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 영화 배달 프로젝트 CBS 시네마의 길잡이가 되어주는 시네마 프리뷰 시간 박재홍입니다. 네, 오늘 함께 하실 분은요, 청어람 아카데미의 대표이시죠. 양희송 대표님 함께 하셨습니다. 대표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방송은 처음 뵙는 것 같습니다.
저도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멀리서 뵙다가 오늘 뵈니까 더 좋은데 앞으로도 좋은 방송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CBS 시네마 지난주에 첫 방송을 해서 많은 시청자 여러분께서 와 좋다 이런 반응을 많이 보여주셨습니다. 그 5 쿼터 그 영화 보시고 아 이런 영화를 우리가 기다렸다, 또 이런 시간이 기다렸다 이런 분들 많이 계셨는데요. CBS 시네마 기독교 문화계에도 주는 메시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요즘 뭐 영화, 동영상, 홍수 시대입니다.
네,
굉장히 자극적이고 폭력적인 것들이 참 많은데요.
그렇죠.
아마 크리스찬들이 좀 마음 놓고 보고 또 감동 깊게 가족들이 같이 볼 수 있는 좋은 작품들 소개해 줄 수 있는 장이 생겨서 아주 기쁘게 생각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게 어른들이 갑자기 보다가 아이들이 확 꺼버리는 그런 영상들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영상들은 저희가 절대로 틀지 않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영화, 양질의 콘텐츠를 모아서 CBS 시네마 시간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항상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주에 함께할 CBS 시네마 영화는 어떤 영화인지 살펴보죠. 어떤 영화입니까?
예, 단델리온 더스트라는 작품인데요.
네.
뉴욕 타임즈의 기자인 카렌 킹스베리라는 분이 쓴 소설의 원작을 두고 있는 영화 작품입니다. 이 영화는 우리가 흔히 낳은 정, 기른 정 이야기를 하죠.
네.
입양한 어린아이의 양쪽 부모들이 서로 이 아이를 찾겠다고 갈등과 긴장을 하는 그런 작품입니다.
네.
낳은 부모, 이 립이라는 포터 부부인데요. 이 부부가 여의치 않은 사정으로 자기 아이를 떠나보내고 새로운 양부모가 아주 잘 길렀는데 나중에 이 아이를 좀 찾으려고, 되찾으려고 하면서 벌어진 갈등과 긴장, 또 그 사이에서 우리 생각해 볼 여러 가지를 던져준 작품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단델리온 더스트. 얼핏 들으면 이 영화가 액션 영화가 아닌가 <laughs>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 전혀 액션 영화가 아니고 감동 있는 입양과 관련된 영화가 되겠습니다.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영화 시작은 7년 만에 출소를 한 이제 포터 씨에 대한 얘기가 시작이 되면서 또 한 가정과 또 다른 가정, 그 사이에 있는 한 아이, 조이라는 아이 사이에 두고 있는 두 가정 사이 이야기가 나오는데, 자, 영화의 그 관람 포인트 첫 번째부터 한번 짚어주실까요?
낳은 정, 기른 정 충돌했을 때 과연 우리가 다 궁금할 것 같아요.
그렇죠.
결과가 어떻게 나올까 이런 궁금증을 던지게 되는데 이 영화가 쭉 전개되면서 우리는
그래요. 예.
The one thing that I've held on to, sir, is my hope.
각자 낳은 부모의 입장에서 아이를 향한 애틋한 정, 그리고 또 기른 부모 입장에서도
My hope for
네.
남부럽지 않게 아주 떳떳하게 아이를 잘 키운 부모가 결국은 이 아이를 두고 누가 최종적으로 그 아이를 또 선택하게 되는가, 혹은 또 그 과정에서 우리 어떤 사랑을 발견할 수 있는가.
What good are we then?
아마 우리가 성경에서 본 솔로몬의 지혜, 어떤 판결이 내려질지 우리가 계속 질문하면서 한번 볼 수 있는 작품인 것 같습니다.
네, 솔로몬의 지혜 말씀도 하셨습니다만 영화 보시면 실제로 판사가 나옵니다.
아, 그렇죠. 네네.
<laughs> 예, 판사도 나오지만 솔로몬과 같은 판결은 아니고 그분은 이제 법적인 판단을 하는 것이고, 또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영화를 보시면서 실제로 솔로몬과 같은 판사가 되셔가지고 과연 어떤 가정에 손을 들어줘야 할지 한번 판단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굉장히 유복한 요트까지 막 모는 <laughs> 네, 그러한 부부, 원래 이제 양육하는 그 부부와 그리고 약간 좀 불우한 환경에 있는 포터 부부의 사이에서 어떤 가정에 아이를 보내는 것이 옳을 것인가, 그러한 부분도 함께 고민하시면 좋겠고, 또 다음 포인트는 어떤 게 있을까요?
영화의 제목이기도 하고요.
네.
단델리온이란 말이 이제 민들레라고, 단델리온 더스트 민들레 사실 홀씨 이야기입니다.
네네.
영화의 한 장면에 보면 아이가 민들레 그 꽃을 잡고 후 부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Get set free.
네.
이제 거기다 소원을 넣어서 이렇게 공중으로 날려 보내는 거죠.
Then it can come true.
네네.
아마 우리가 평생에 살아가면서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소원들, 이 두 가족의 소원이 이 민들레 홀씨라는 이 상징 속에 어떻게 담기는지를 또 쭉 따라가면서 한번 보시면 또 흥미로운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대표님도 영화를 보셨을 테지만 그 두 가정 사이에서 어떻게 판단을 하셨어요, 대표님? <laughs>
저는 아무래도 이제 아이의 미래를 놓고 본다면 훨씬 좀 유복한 가정에서 자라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한번 들면서도 낳은 정이라는 게 참 무섭구나, 그 생각도 또 해보게 됐습니다.
네네. 네네. 캠벨 부부의? 예. 어허. 그래요. 아무튼 그 영화 속에서 이제 등장하는 질문도 그 나의 뜻과 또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구분할 것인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질문으로 나오고 있죠.
그렇죠, 그렇죠. 네. 크리스찬들이 기도를 하면서 뭔가 선택과 결정을 할 때도 결국 그 질문 앞에 서죠.
그렇죠.
내가 선택한 것이 어떻게 하나님 기뻐하신 뜻인지를 확신할 수 있는가.
You don't get to decide what God's will is.
네네네.
우리가 우겨볼 수는 있지만
Do you want Joey to be beaten, maybe
그렇죠.
확신하는 건 또 다른 문제인데,
killed by this man?
네네.
The courts are wrong, Beth.
정말 쉽지 않은 자녀의 미래, 또 사랑, 이 문제 앞에서 우리가 이 질문 한번 진지하게 물어볼 수 있는, 그 질문 앞에 저희를 좀 세워주는 것 같습니다.
What other option do they have at this point? What else is this trip for if not to save children?
이 영화가.
그래요.
네.
네. 나의 뜻과 또 하나님의 뜻 가운데 어떤 것을 판별할 것인가. 굉장히 우리 크리스천들에게도 중요한 핵심적인 인생을 살면서 그런 질문이 될 텐데, 영화를 보시면서 여러분도 그러한 질문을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관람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다음 포인트, 어떤 포인트가 있을까요?
예, 이 영화는 크게 보면 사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에 굉장히 다양한 스펙트럼이 등장을 하는 거죠.
네.
낳은 부모의 입장에서는 내가 이 아이를 낳았다 하는 것 때문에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랑의 부분이 있고, 기른 부모 입장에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이 두 개의 사랑이 충돌하다 보니까 양쪽이 다 약간 좀 과잉되고 삐뚤어진 양상으로 전개가 됩니다.
What, you can't have any kids? You got no bullets in your gun, big shot, huh?
무리를 좀 합니다.
아, 그렇죠.
<laughs> 예, 영화 속에서 어떻게 무리를 하는지를 말씀 안 드리겠고, 양부모가 약간 무리를 하죠.
예. 그렇죠.
예.
무리를 하면서 충돌하는 과정이 이 영화를 상당히 흥미롭게 만든 지점이 있고요.
예, 예.
그리고 저는 그 과정에서 이 어린아이, 아이를 향한 부모의 사랑만 있는 게 아니고 아이가 자기를 낳은 부모와 기른 부모를 향해서 느끼는 사랑의 모습이 있는데, 저는 우리가 이 어른의 입장에서 영화를 보다가 갑자기 아이의 시선으로 어른들을 바라봤을 때 상당히 신선하게 우리가 잊고 있었던 또 다른 사랑의 스펙트럼 하나 더 보게 되지 않나 싶습니다.
네네. 네, 저는 또 영화를 보면서 저도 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만은 과연 저는 그 하나의 아빠가 될 준비가 되어 있는가 <laughs> 그런 질문을 또 스스로 하게 됐어요. 또 이게 영화 속에 이제 아이와 아빠가 또 갈등하는 장면이 나오기도 하는데 그런 갈등 장면을 보시면서 또 나의 모습이 또 보이시기도 할 겁니다. 아마 또 시청자 여러분께서 또 그런 모습을 보시면서 또 가족의 모습, 나 자신의 모습을 또 성찰하는 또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다음 포인트 한번 또 관람하실 때 또 눈여겨볼 포인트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배우들의 연기가 참 좋습니다. 예, 여주인공으로 나오는 미라 소르비노.
그렇죠.
전 처음에 누군가 싶었는데 쭉 보다 보니까 참 연기 멋있다 하는 생각이 참 들었고요.
네. 그래요. 네, 아시는 것처럼 미라 소르비노는 아카데미 상도 받았던 아주 명배우 미라 소르비노의 연기도 굉장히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었고 또 아버지들의 역할도 굉장히 컸던 것 같습니다.
예, 베리 페퍼라는 분 아주 강렬한 연기를 보여줍니다.
네네.
처음에 그 알코올 중독자로서 어떤 찌든 모습, 또 자기 삶을 바꿔가려고 몸부림치는 그 모습이 상당히 리얼하게 등장을 하고요.
그래요. 예. 네.
이 배우들의 연기도 우리가 눈여겨볼 수 있는 아주 좋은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실제로 정말로 어머니의 심정을 담아서 아빠의 심정을 담아서 배우들이 연기를 하고 있다. 작품을 보시면 실제로 또 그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카데미상을 수상한 배우도 있고 아주 명연기의 퍼레이드, 또 영화의 중요한 감상 포인트가 되실 것 같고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짚어주신다면?
전 영화 전체 주제하고 좀 상관이 없거나 좀 사이드일지 모르겠지만 세컨 찬스.
네. 세컨 찬스.
예, 인생의 두 번째 기회가 찾아오는가, 혹은 또 두 번째 기회가 찾아온다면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네. 아하.
이 주인공 남자, 그 아버지의 알코올 중독, 감옥 생활, 그리고 돌아와서 일상으로 복귀하고 아이를 찾으려고 하는 그 노력 속에 두 번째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 몸부림치는 모습이 있거든요.
네. 네네.
저도 이제 아버지 입장이고 또 뭐 이제 하나하나 나이가 먹어갈수록 우리 인생의 세컨 찬스 어떻게 찾아올까, 또 어떻게 이걸 살릴 수 있을까, 아마 그런 질문도 좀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말씀하신 대로 영화를 보시면 이제 그 포터, 미스터 포터가 알코올 중독 후 7년 동안 치료를 받고 좋은 아빠가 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 많이 합니다. 막 아이들 위해서 집도 지어주고 하면서.
그렇죠.
근데 또 이제 알코올 중독의 유혹이 찾아오고 그걸 이기기 위해서 또 부부간의 갈등도 하고 이런 모습을 통해서 또 다시 찾은 기회를 다시 좀 살리고자 하는 그 과정에서 참 우리 인간이 나약하구나, 하나님 앞에서 나약할 수밖에 없는 존재구나, 또 그런 것을 영화 또 내내 또 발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도 발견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또 그것이 바로 또 영화 단델리온 더스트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 또 영화의 중요한 축이 입양 문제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입양 문제를 우리 크리스찬들은 또 어떻게 바라봐야 될 것인가, 또 그 문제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대표님 어떻게 보셨어요?
예, 한국 사회는 아무래도 입양이 아직 좀 낯설고 어색하고 이런 부분이 참 많은데, 저는 영화 속에서 미국 사회에서는 그래도 입양이 참 자연스럽게 정착이 돼 있구나 하는 걸 좀 느낄 수가 있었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전적인 주제죠. 낳은 정, 기른 정, 어느 부모가 더 아이에게 우선권을 갖는다 할까, 이 질문들이 나오고, 이 영화가 가족 영화긴 하지만 그냥 우리가 흔히 아는 해피엔딩 혹은 그냥 좋고 좋은 이야기만 나오는 게 아니고, 무엇이 정말 우리를 가족으로 만드는가, 사랑, 우리가 낳은 정뿐만 아니라 기른 정은 어떤 방식으로 사랑하는가, 그걸 굉장히 적나라하게 또 리얼하게 보여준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예. 네.
아마 이 갈등 구조가 있지만 그것이 풀려가는 과정을 보면서 우리가 입양에 대해서도 아주 새롭게 우리의 생각을 좀 바꾸어 볼 수 있고, 훨씬 그 속에서 느낄 수 있는 감동을 한번 직접 만져볼 수 있는 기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미국 사회는 이미 이제 입양이라는 문제가 이미 사회 뿌리가 내려서 이제 그것을 이제 갈등을 실제로 치유할 수 있는 그런 단계까지 와 있는데, 우리 사회는 아직 이제 입양이 아직 생소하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 우리 크리스천들이 보시면서 또 새롭게 생각할 포인트도 있는 또 그런 영화가 아닌가 생각을 해 봅니다.
그렇죠.
자, 마지막으로 영화 단델리온 더스트는 땡땡땡이다 한 줄로 좀 정의를 해주신다면?
단델리온 더스트는 Make a wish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이 영화에 그 민들레 홀씨를 후 불면서 소원을 비는 장면이 나옵니다.
네.
그 소원을 빌 때 우리는 뭔가 집착이라든지 강렬한 어떤 욕구를 거기다 불어넣는데, 이 영화는 사실 우리가 소원을 거기다 담아두면 딱 홀씨가 퍼지듯이 놔버려야 하는 거야, 이런 메시지를 주거든요.
예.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때 집착, 의욕 이런 것만 중요한 게 아니고 어느 순간에 놓아버릴 줄 아는 일종의 내려놓음이라고 할까요?
예, 예. 네, 네.
그 메시지 아주 흥미롭게 봤습니다.
예, 예. 네, 참 한 주간 얼마나 참 세상에서 힘들게 사셨습니까, 여러분. 내려놓음에 또 귀한 교훈이 있는 영화 단델리온 더스트 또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저에게 물어보신다면 영화 단델리온 더스트는 위대한 사랑이다! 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위대한 사랑. 왜 위대한 사랑이냐? 궁금하시죠? 네, 그거는 <laughs> 영화를 통해서 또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부부, 그리고 그 사이에 있는 조이, 네, 갈등, 그 사이에서 피어나는 사랑, 또 내려놓음의 진리, 네, 놀라운 사랑의 또 영화 단델리온 더스트, 영화를 직접 보시면서 CBS 시네마와 함께 또 감동이 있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양희송 대표님 첫 시간 함께 해주셨는데 어떠셨습니까?
재밌네요. <laughs>
<laughs> 그래요. 앞으로도 좋은 영화 소개해 드릴 때 또 많이 모실 테니까 많이 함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CBS 시네마 프리뷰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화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